연두색 끈은 3개 있는데 검정색 끈 5개. 요 끈은 차가 가로질러서 갈 거예요. 그리고 연두색 끈은 세로로 센 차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X 반도로 하나, 그 다음에 X 반도로 하나. 그러면은 제일 먼저 우단을 까신 다음에 이거 던지면 먼저 하실 때 한쪽 사람이 대충 차 가운데 위치되는 점에 워터 트랩을 잡고요. 비너를 걸어주세요. 네? 걸으셨어요?
제가
가운데 맞네.
걸렸습니다.
자, 그러면 자기 쪽에 있는 끈 당겨주세요. 그럼 잠깐만 설명 좀 드릴게요.
네.
이 끈이 내가 이쪽 끈을 올리고 싶으면은 저쪽에서 당기는 거고요. 저쪽 끈을 당기고 싶으면 이쪽을 올리는 거예요. 이게 서로 그래야지 힘의 균형이 맞아서 이쪽 거를 내 힘으로 들어 올리는 게 지렛대 원리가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들어 올리고 이 차가 조금 커서 그런데요. 자, 당겨주세요.
네.
자, 이 정도면은 충분히 올라가고, 그 다음에요. 이 차량마다 이 차는 그나마 좀 높아서 나은데요. 지금 이거 다 당겨도 지금 남죠?
안 돼, 남는 것 같아.
네. 그럴 때는 기본적으로 좀 편하게 묶어서 하시면 돼요. 이게 이걸 뭐라 그러죠? 우리가 2m로 하니까 좀 크고 1.5m로 하려고 그러니까 여기 지금 1.5m거든. 1m 하면 딱 맞는데 1m 할 것 같으면은 우리 그냥 이렇게 편하게 묶으시면 돼요. 괜찮습니다. 자, 뒤쪽에 좀 해주세요. 자, 됐나요?
네, 됐습니다.
예전에는 잡고 위로 올리는 건데 내가 불이 난 차에 몸을 갖다 대기가 좀 사실 부담스러웠거든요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잡고 몸을 체중을 뒤로 실으면 당겨집니다. 그다음에 <clears throat>
살살.
이거 뒤쪽에 하는 이유가 사실은 혹시나 차가 설치 중에 갑자기 다시 손상된 배터리가 열폭주가 날 가능성이 있다면은 하부 주수관상에 들어갈 수 있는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는 타이밍이 좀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원두, 잠깐만요. 요거 요로 거셔야 돼요. 이쪽으로.
어우, 소리가.
네.
어우, 좀 부러지네.
그냥 꼬이면 됐어요?
네.
그다음 연두색 끈으로 센터부터 갈게요. 네, 예. 앞쪽에서 1m, 뒤쪽 1m 구분하려고 하는 거예요.
아, 그냥 1m 1m 구분.
네. 자, 센터 걸게요. 그 가운데쯤에 파란색 비너 있거든요. 파란색 비너에 좀 걸어주세요. 네, 가운데 파란색 비너 있죠? 파란색 비너. 네, 이게 센터예요. 요거 걸 때 주변에 있는 것도 하나씩 같이 걸어주시면 좀 편해요. 넉넉하게.
이게 뭐 약간 요거 파란색, 뭐야, 파란색 여기가 없구나.
네, 이쪽 센터에. 자, 당길까요?
네.
당기시나요?
네. 그만, 그만, 그만.
네, 됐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대각선으로 X반도, X반도 할 거예요.
아, 멋지다. 당겨요.
이렇게 하면 설치가 기본적으로 다 됐고요. 물이 담수에 들어가면서 조금 처지는 부분이 있다면 상황 맞춰가지고 좀 당겨주시면 됩니다.
뭐지?
그리고 배터리 침수 기준이 보통 타이어 높이의 3분의 2 정도만 되면 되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상당히 높아요. 그래서 보통 배터리를 3분의 2 정도 채우려면 일반 조립 수조는 최소 7톤에서 한 10톤 정도 들어가고, 이 차는 보통 경차 아이오닉 5 기준에는 보통 배터리 침수 기준이 요걸로 사용했을 때 물이 2500리터에서 3000리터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은 소방차 펌프차가 3000리터이기 때문에 소방차 하나 가지고 배터리 담수는 완전 끝내는 거예요. 이 상태로 72시간을 그냥 두셔도 돼요.
그러니까 지금 초반에 워터트랩을 지하를 해놓은 거잖아. 그 상태에서 떠서 치고 나가려면
그러니까 워터 트랩을 해놓은 상태예요.
그러니까 해놓은 상태에서 떠나야
그래서 이 상태로
이거 위에 다 잡고 당기면 이게 버틸까요? 되게 걱정이네.
그래서 그 방법은 있어요.
차는 버틸 것 같은데 이게.
지금 이거 말고 그 뭐라 그러죠 보통?